내 피씨에서 열심히 만든 게임서버 팀원들한테 보여주려니 막막하셨죠? 오늘은 바로 그 문제를 속 시원하게 해결해서 여러분의 로컬 서버를 전 세계 누구와도 아주 쉽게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게임 개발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상황으로 시작해보죠. 바로, 어, 내 컴퓨터에선 잘 되는데 하는 바로 그 문제요. 기가 막힌 기능을 딱 만들어서 팀원이나 테스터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이걸 내 PC 밖으로 꺼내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? 지금까지 우리가 써왔던 방법들을 한번 보세요. 뭐 공유기 설정 페이지 들어가서 한참 헤매거나 테스트 한번 하자고 클라우드에 배포될 때까지 기다리거나 이런 것들 전부 다 너무 느리고 복잡하고 솔직히 사람 지치게 만들잖아요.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Tailscale이라는 도구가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을 그냥 한 방에 해결해 줍니다. 자, Tailscale이 대체 어떻게 이 골치 아픈 문제를 이렇게나 우아하게 풀어내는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죠.
Tailscale의 핵심 원리는 뭐냐면요. 기존 인터넷망 위에다가 우리만 쓸 수 있는 비밀 통로, 그러니까 overlay network라는 걸 만드는 거예요. 이게 마치 내 노트북, 서버, 스마트폰을 어디를 가던 졸졸 따라다니는 투명한 랜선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물리적으로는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치 같은 사무실 공유기에 다 같이 꽂혀 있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거죠.
제일 놀라운 점이 바로 이겁니다. 더 이상 외부 접속을 위해서 통신사에 돈 내고 고정 IP, 공개 아이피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Tailscale이 알아서 각 기기마다 고유한 가상 IP 주소를 딱 부여해 주거든요.
그리고 또 하나, NAT traversal이라는 아주 똑똑한 기술 덕분에 복잡한 공유기 설정 화면 같은 건 이제 쳐다볼 필요도 없습니다. 그 어렵기만 했던 port forwarding 규칙과는 이제 정말로 작별입니다.
자, 그럼 이 개념이 실제 서버를 공유하는 과정에서는 어떻게 적용될까요? 한번 보세요. 진짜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거든요. 정말 이게 답니다. 그냥 서버 역할을 할 피씨랑 접속할 클라이언트 기기에 각각 Tailscale 설치하고 같은 계정으로 로그인만 하면 끝이에요. 준비는 이걸로 완료된 겁니다. 어, 근데 만약에 연결이 안 되잖아요? 그럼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 윈도우 방화벽 때문일 거예요. 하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여기 보이는 PowerShell 명령어 딱 한 줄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필요한 포트가 바로 열리면서 문제가 해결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연결이 딱 되고 나면 그때부터 Tailscale의 진짜 강력한 기능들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.
혼자 테스트하는 걸 넘어서 이제 팀 단위의 개발 효율을 확 끌어올릴 수 있는 거죠. ACL, 우리말로 하면 접근 제어 목록이라는 기능인데요. 이걸로 누가 어디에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 아주 세밀하게 통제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큐에이팀은 딱 게임 서버가 쓰는 구천 번 포트에만 접속하게 하고 우리 개발팀은 개발에 필요한 에스에스에이치나 데이터베이스까지 다 접근하게 하는 식으로 역할을 명확하게 나눌 수 있으니 정말 유용하죠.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죠. 우리 팀원은 괜찮은데 외부에 있는 테스터나 고객한테 이걸 보여주려면 그 사람한테도 Tailscale에 설치하라고 해야 하나요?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. 바로 이럴 때 쓰는 게 funnel이라는 기능입니다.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다른 기능들과의 핵심적인 차이가 딱 보이죠? 바로 저 TCP 공유 기능입니다. 일반적인 공개 공유 기능은 그냥 웹페이지만 보여줄 수 있는데 이 funnel은 게임 서버가 쓰는 바로 그 TCP 프로토콜 자체를 외부에 열어줄 수 있어요. 이건 정말 game changer입니다.
이게 무슨 뜻이냐면 테스터한테 뭐 깔아달라, 설정해달라 이런 복잡한 부탁할 필요 없이 그냥 주소 하나 띡 보내주면 그걸로 바로 테스트가 시작된다는 거예요. 피드백 받는 속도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빨라지겠죠.
그럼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Tailscale이 요즘 많이 쓰는 전문적인 개발 환경에 얼마나 착 달라붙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먼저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윈도우에서 시작합니다. 대부분의 게임 개발이 여기서 이루어지니까요. 그리고 여기에 윈도우 안에서 리눅스를 통째로 돌릴 수 있게 해주는 더블유에스엘 투를 딱 얹어서 강력한 서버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그 리눅스 환경 위에는 도커를 올리는 거죠. 이걸 쓰면 어? 제 컴퓨터에선 됐는데? 하는 말을 영원히 없앨 수 있습니다. 누구의 피씨에서든 항상 똑같이 돌아가는 서버를 만들 수 있거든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윈도우용 Tailscale이 이 모든 복잡한 구조를 외부 세계와 아주 간단하게 연결해주는 마법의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.
심지어는요, Docker Compose라는 걸 쓰면 로그인 서버, 매칭 서버, 배틀 서버 같은 복잡하게 얽힌 서버 뭉치 전체를 명령어 딱 한 줄로 한 번에 띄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모든 서버들이 Tailscale IP 주소 하나를 통해 즉시 팀원들에게 공유되고 테스트가 가능한 상태가 되는 거죠. 정말 엄청나지 않나요?
자, 그래서 이 모든 기술적인 이야기들이 결국 우리 개발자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?
오늘 설명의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. 네트워킹이라는 거대한 허들을 그냥 없애버림으로써 개발과 테스트 사이의 간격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아이디어를 코드로 옮기고 바로 팀원들의 피드백을 받는 이 과정이 정말 물 흐르듯이 자연스러워지는 거죠.
Tailscale은 아주 간단한 도구지만 여러분의 창의력과 생산성의 잠재력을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려줄 겁니다. 이제 골치 아픈 네트워크 설정은 잊어버리시고 여러분의 다음 멋진 게임을 만드는 데만 온전히 집중해 보세요.